아, 손 시려.
전리품. 엥? 영웅이야. 아, 손 시려.
따라하지 말랬지.
누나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.
나 하이라이트 송하나 떴어. 송하나로 처치 4, 3 떴어. 4 떴어, 4.
아, 나 화장실
가지마.
가야 돼.
가지마.
나 말하려면 계속 이거 막 대추랑 생강이랑 모과 넣은 거 이거 계속 마셔야 말할 수 있어가지고 화장실 자주 가야 돼.
가지마. 가지마.
갔다 올게.
가지마. <laughs> 가지마.
갔다 올게.
가지마.
도라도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누나 마이크 소리 좀 커?
아니,
그래? 설마 내 욕한 건 아니지?
그럴 리가 있어?
살짝 불안한데? <laughs> 느낌이, 느낌이 왔어.
그렇지 않아. 뭐가 왔어?
느낌이. 이건 뭘 해야 되지?
조합이 답이 없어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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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내가 정지 온 것 같아. 보통 여기서 둠피를 골랐을 때 승률, 맥크리 골랐을 때 승률 이런 게 보이는데 안 보여.
답이 없어? <laughs>
우리를 진화시키.
5,
나도 저 세 명 보고 안 보였어.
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<laughs> 둠피나 연습해야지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내 기준으로 이거 좀 안 좋아졌는데 둠피가. 살려줘.
아,
아!
불쌍하게 죽었어.
승리의 영혼을 팔아버릴까?
빨리 다리 밑으로 와.
승리의 영혼을 파는 건 어때, 누나?
응?
아니야, 알았어. 나 순간 오리사 할 뻔했어.
내 포탑이 내 포탑이 잡아줘. 나 3금이야. 심지어 딜금이야, 포탑 때문에.
어.
아, 아파!
누나, 나 죽방 때렸어.
뭔데? 아,
아니,
너가 부셔?
<coughs> 메르시 1 받으니까 안 죽어.
아, 진짜.
안 돼. 위도우를 살리다니. 어디야? Heal pack 깔아줘.
순간이동인데?
아니, 솔저한테 말한 거야.
적을 포착했다.
솜브라 온라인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왜 안 와?
여기 뭐 들려.
그런 거 같아.
펩슐러부터 어쩌고저쩌고 뭐라 해. 누나 위도우 죽여줘.
심해로?
어.
구슬로 죽여주면 되는 거야?
응.
응, 응,
누나 우리 누나잖아. 능력도 없어 그 정도?
응.
아!
이게 무슨 일이야?
정크랫에 터졌어.
남은 시간 60초.
너 궁만 끝나봐. 너 궁만 끝나봐.
동시 처치.
젠야타 새끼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줘.
바스?
남은 시간 30초. 이게 남은 시간 10초.
엥?
포탑으로 많이 잡았어.
정크랫이 하이라이트 뜰 거야. 우리가 되게 바보같이 죽었거든.
맞아. 저기서 죽은 거 봤어.
아니 여기서 모이라가 궁을 키는 거야. 가만히 있고. 그래서 우리 셋이서 1.4 하고 있는데.
<laughs> 진짜 바보 같아.